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друзья. 저는 러시아 강사 다샤쌤입니다. 여기 벌써 16번째 만남이 시작됐는데요. 오늘 어떤 내용 배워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능력 묻기입니다. 러시아어로 말할 수 있어? 뭐뭐 할 수 있다는 문장을 사용해 보도록 할 거고요. 한국어를 이해하니? 네, 어떠한 언어로와 언어를 비교하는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동안 공부해, 뭐뭐 동안이라는 표현을 써서 사용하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어로 말할 수 있는지 물어봐요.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다는 표현이 나올 텐데요. 일단 단어와 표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을 할 수 있다. 플러스 동사 기본형이래요. 그리고 이 할 수 있다는 동사는 불완료 동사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불완료라는 거 체크를 해주시고요. 뭐뭐 할 수 있다? мочь, мочь 라고 읽습니다. 자, 이해하다. 네, 불완료 동사라고 나왔고요. 네, 여러분 저번 시간에 제가 러시아 동사는 불완료, 완료 두 가지가 있다. 그래서 따로 정리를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해하다 불완료, понимать. 그리고 독일의, 독일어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국가명은 독일, 게르마니아 그래요. 원래 나라랑 그리고 어떤 언어의 뭐뭐 나라의 라는 형용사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독일은 조금 예외입니다. 그래서 나라 이름은 게르마니아, 독일의 немецкий라고 합니다. 그리고 라틴의 латинский. 그리고 자, 그러면 우리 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사샤와 수민이가 나왔네요. 사샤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러시아어로 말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봐요. 할 수 있어. мочь를 사용하겠죠? Он может говорить по-русски. 그러니까 수민이가 그래, 그는 러시아 말을 잘하고 러시아어를 매우 잘 알아. 이렇게 두 번 말을 하는데요. 왜 이런지 한번 볼게요. Да, он хорошо говорит по-русски и очень хорошо знает русский язык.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왜 여기 위에는 по-русски고 밑에는 русский язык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может, он может говорить 에서 может은 조동사 мочь, 할 수 있다의 3인칭 단수 현재형입니다. 그래서 может говорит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мочь 다음에는 동사의 기본형이 옵니다. 네, 동사의 기본형 뭐예요? 이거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может говорить 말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мочь는 어떻게 변하냐면요. 나는 할 수 있다. Я могу. Ты можешь. Он, она может. Мы можем. Вы можете. 아니, могут. 이렇게 바뀝니다.
자, 한국어의 경우에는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실 텐데요. 러시아어를 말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왠지 대격이 올 것 같은데 말하다 플러스. 근데 여기 보시면 можете говорить по-русски 이렇게 왔어요. по-русски 러시아어로 말할 수 있다 해서 부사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부사 형태와 어울리는 동사들이 몇 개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다, понимать. понимать도 또한 부사랑 어울리고요. 읽다, читать, 듣다, слушать, 쓰다, писать 또 네, 부사랑 어울린다는 거 꼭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러시아어를 안다는 표현에서는요. Я знаю русский язык 이렇게 되어 있어요. 러시아어를 네, 대격으로 왔는데요. 대격이 또 올 수 있는 동사 네, 공부하다, 배우다, изучать 도 올 수 있다는 거 체크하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표가 친절하게 나와 있는데요. 어떤 동사가 대격이랑 어울리고 어떤 동사가 부사 형태랑 어울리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격이랑 어울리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Знать, изучать 플러스 네, 언어의 대격 형태가 어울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 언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러시아어 русский язык, 한국어 корейский язык. 그래서 знать корейский язык 하면 한국어를 알다 이런 표현이 되고요. Английский язык, изучать английский язык 하면은 영어를 배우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французский язык 뭐예요? 네, 프랑스어였고요. 그리고 немецкий язык 독일어, китайский язык 그러면 중국어를 알다 어떻게 돼요? Знать китайский язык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Японский язык 네, 일본어, арабский язык 아랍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사랑 어울리는 동사들이고요. 네, понимать, говорить, читать, слушать, писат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때는요, русский язык, корейский язык 절대 안 되고요. 부사 형태로 по-русски, по-корейски, по-английски 영어로 그리고 프랑스어로 по-французски. 그러면 프랑스어로 쓰다 어떻게 돼요? 쓰다, писать по-французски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по-немецки 하면 독일어로, 그러면 독일어로 읽다 читать по-немецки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По-китайски 네, 중국어로, 그리고 по-японски. 그러면 일본어로 말하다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Говорить по-японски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По-арабски 하면 아랍어로 라는 부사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체 연습으로요. 한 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이렇게 물어봐요. Ты говоришь по-испански. По-испански는 뭐예요, 여러분? 네, 스페인어입니다. 그래서 너 스페인어로 말하니? 그러니까 B가 Да, я говорю по-испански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우리 다른 걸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Вы изучаете немецкий язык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이 독일어를 공부하시나요? 이런 표현으로 해볼게요. Вы изучаете немецкий язык? Да, я изучаю немецкий язык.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Ты можешь говорить по-испански. 뭐예요? 너 스페인어로 말할 수 있어? 물어보니까 Да, я могу говорить по-испански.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Ты читать китайский язык. 이렇게 했는데요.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читать китайский язык 이렇게 대격으로 나오나요? 네, читать는 부사랑 어울리는 동사였어요. 그래서 по-китайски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Ты можешь читать по-китайски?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러면 Да, я могу читать по-китайски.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대화 알아봤고요. 두 번째 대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어를 알고 있는지 물어봐요. 두 번째 대화 가겠습니다. 단어와 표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로부터 어떻게, откуда, 그리고 그렇게, так, 왜, почему, 왜냐하면, потому что. 네, 이렇게 같이 읽는 거예요. 왜냐하면, потому что. 그리고 소식, 뉴스, новости, 빌리다, 네, 완료형 동사입니다. взять 라고 읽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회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민이랑 사샤가 대화를 하네요. 수민이가 어떻게 그는 러시아어를 그렇게 잘 알아? 네, 너무 놀라웠나 봐요. 이렇게 말합니다. Откуда он так хорошо знает русский язык? 그러니까 사샤가 그는 대학에서 4년 동안 러시아어를 공부했고 지금도 계속 공부하고 있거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조금 긴데요. Он изучает русский язык 4 года в университете. И сейчас изучает его. 네, русский язык을 его. 네, 반복을 싫어해서 이렇게 대명사로 왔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이런 대화가 이루어졌는지요? 우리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어디로부터 어떻게 어떻게 읽는다고요? откуда. 네, 그리고 이 откуда는 왜랑 굉장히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왜 그렇게 그는 잘해? 그래서 почему 비슷한 뜻이긴 하지만 네, 이유보다 원인에 대해서 묻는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이 откуда랑 потому что 왜냐하면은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четыре года 나와 있는데요. 이 4년 동안이라는 표현이고요. 얘는요, 수량 대격 형태입니다. 네, 주격과 대격 형태 똑같고요. 여기서는 четыре года가 대격 형태라는 거 꼭 체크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러시아어를 몇 년 동안 공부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Сколько лет он изучал русский язык? 그러니까 답을 4년 동안 러시아어를 공부했어요. Он изучал русский язык 4 года. 4년 동안 4 года. 네, 대격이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접속사요. 왜냐하면 потому что 그리고 그래서 поэтому 이런 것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많은 분들이 혼동을 할 수 있는데 네, 여기를 꼭 주목해 주실게요. 자, потому чт는 그 다음에 이유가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기 때문에. 그리고 결과가 먼저 나와줍니다. 근데 поэтому 그래서는요. поэтому 플러스 결과. 그래서 이래. 그리고 이유가 먼저 나와줍니다. 그래서 우리 밑에 표가 나와 있는데요. 한번 어떻게 쓰는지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민호는 러시아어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어요. 이제 이유가 뒤에 나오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민호 может говорить по-русски. 왜냐하면 이유가 나옵니다. 네, 결과가 먼저 나왔고요. 왜냐하면 그는 러시아에서 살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потому что он жил в России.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потому что 왜냐하면. 그리고 자, поэтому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민호는 러시아에서 살았어. 네, 그래서 결과 나오죠. 그래서 그는 러시아어를 할 수 있어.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여기 쉼표 같이 찍어주는 거 꼭 유의를 하실게요. Минхо жил в России. Поэтому он может говорить по-русски. 네, 이렇게 한 문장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потому чт가 나와야 되는지 поэтому가 나와야 되는지 한번 저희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미는 톨스토이의 모든 작품을 읽어야 한다. 네, 이유가 뒤에 나오겠죠? Суми надо читать все произведения Толстого. 왜냐하면 그녀는 러시아 문학을 공부하기 때문이다. 네, 이유예요. 여러분 뭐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потому чт가 들어가서 потому что она изучает русскую литературу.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수미는 톨스토이의 모든 작품을 읽어야 한다. 그래서 그녀는 도서관에서 그것들을 빌렸다. 네, 결과가 나왔고요. 뭐가 들어가야 돼요? 네, поэтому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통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Суми надо читать все произведения Толстого. Поэтому она взяла их в библиотеке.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체 연습을 통해서요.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말하네요. Мила говорит по-японски, потому что она изучала японский язык 3 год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밀라는 일본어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일본어를 3년 동안 배웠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자, 우리 다른 걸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나타샤 그리고 надо говорить по-корейски 이렇게 있고요. 네, 초록색이 이제 왜냐하면 네, 이유가 나와요. Работать в корейской фирме. 네, 나타샤는 한국어로 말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녀는 한국 회사에서 일을 했기 때문이다. 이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주의할 게 있어요. Надо. 네, 누구는 뭐뭐 해야 한다. 앞에 누구누구는 어떤 격? 네, 여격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나타샤가 나타셰 여격으로 가겠습니다. Наташе надо говорить по-корейски, потому что она работала в корейской фирме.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Мила изучала японский язык 3 года, поэтому она говорит по-японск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밀라는 일본어를 3년 동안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일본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이번에는요. 자, 알렉시 хорошо знать новости. 이거 новости 뭐예요? 네, 뉴스 소식. 뭐? читать газет каждое утро. 네, 매일 아침 신문들을 읽다. 이런 표현인데요. 네, 이번에는 초록색이 먼저 나가야 돼요. 어떻게 돼요? 알렉세이는 매일 아침 신문을 읽었기 때문에 그는 뉴스를 잘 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Алексей читал газеты каждое утро. Поэтому он хорошо знает новости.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죠? 자, потому что랑 поэтому의 관계. 여러분 잘 생각을 하시고요. 우리는 세 번째 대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얼마 동안 공부하는지 물어봐요. 되어 있는데요. 몇 시간 동안 이라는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와 표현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 몇 시간 동안 сколько времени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리고요, 무엇 무엇을 공부하다, 종사하다 라는 표현이요. 우리 이미 알고 있는 동사기는 한데요. занимать чем 이렇게 왔어요. 여러분 chem은요. 잘 기억 안 나시겠지만 우리 6강에서 배웠습니다. 네, 조격의 что가 조격으로 변한 형태 чем, заниматься чем 하면은 무엇 무엇을 공부하다 라는 뜻이 된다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제, экономика, 그리고 현대의 современный, 예술, искусство, 고대의 오래된 древний, 먼, дальний, 친척, родственник, 인기 있는 популярный, 뭐뭐와 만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누구누구와 с ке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встречаться с кем, 누구누구와 with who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호랑 나타샤가 대화를 하네요. 민호가 너 매일 몇 시간 동안 한국어 공부해? 네, 매일이라는 표현 우리 14강에서 배웠었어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Сколько времени ты занимаешься корейским языком каждый день? 네, 매일, каждый день 이런 표현 나왔고요. 자, 매일 난 2시간 동안 공부해. Каждый день я занимаюсь 2 часа. 2시간 동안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русский язык, 아, корейский язык이 이렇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시간 동안 сколько времени는 수량 대격과 어울리는데요. 그래서 이에 대한 답이 два часа, 2시간 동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요. каждый день 우리 14강에서 배웠죠? 얘도 주격처럼 생겼지만 무슨 격이에요? 네, 대격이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어디에서 공부하다 라는 표현, 네, заниматься 쓸 수 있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где 대응해서 в 나 на 플러스 전치격과 어울렸어요. 근데요, 이번에는 무엇 무엇을 공부하다 라는 의미를 표현할 때는 네, 무슨 격? 조격과 함께 씁니다. 그래서 러시아어를 공부하다, 이때는 заниматься русским языком 이렇게 표현합니다. 왠지 우리말로 해서 러시아어를 공부하다 그래서 목적어 대격이 올 것 같지만요. 이 ся 가 붙은 동사, 네, заниматься, ся가 붙었죠? ся가 붙은 동사는 자동사여서 대격이 절대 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заниматься чем 형태의 조격이 온다는 거 체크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실은 공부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들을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차이점을 잠깐 보도록 할 건데요. 자, изучать что 하면은 무엇 무엇을 연구하다, 무엇 무엇을 공부하다. 어떠어떠한 과목을 대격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учиться где. 네, учиться 배우다 맞지만 어디 어디에서 배우다 해서 где 와 어울리고요. 그리고 우리 오늘 배운 заниматься чем где 어디 어디에서도 가능하고 무엇 무엇을 공부하다 чем 조격 형태로 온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요, 오늘은요, 이 표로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단수 조격, 네, кем чем 어떻게 바뀌는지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 사실 우리 조격 어디서 배웠다고요? 6강에서 미리 만나봤었습니다. 그래서 명사 조격이 어떻게 바뀌는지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6강을 다시 한번 보시고요. 오늘은 형용사 조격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형용사는요, 어미가 어떻게 바뀐대요? 주격에서 음 또는 임으로 바뀐대요. 그리고 명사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ом 또는 ем이 붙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 음, 임이 붙고 ом, ем이 붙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новый студент. 원래는 새로운 학생이라는 주격이었는데, 네, 형용사가 новым으로 바뀌고요. студент에 ом이 붙어서 новым студентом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항상 나오는 거죠? Новый стол. 새로운 책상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 형용사는 그쵸, 위에랑 똑같이 новым 그리고 стол 뒤에 네, 자음 뒤에 ом이 붙어서 новым столом 이렇게 바뀌겠죠. 자, синий кот. 네, 파란 고양이였는데요. 이때는 네, 연변화 형용사기 때문에 음 안 붙고 임이 붙습니다. 그래서 синим котом 이렇게 바뀌고요. 그리고 синий карандаш는요, синим карандашом 이렇게 바뀝니다. 네, 강세에 ом이 뒤에 있다는 거, карандашом 이거는 꼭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큰 박물관 большим музеем. 이때는 и краткое 지어지고 ем으로 바뀌어요. Большим музеем. 그러면 자, хороший 어떻게 바뀌겠어요, 여러분? им 붙어서 хорошим музеем. 좋은 박물관 주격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리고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русско-корейский словарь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 일단은 словарь는 словарём 이렇게 ём으로 바뀌고요. 이때는 어떻게 바뀌어요? 음이 올 수가 없어요. 왜? 발음 규칙 때문에. 그래서 русско 는 그대로 두고 русско-корейским словарём 이렇게 주격으로 바뀌면 되겠습니다. 자, 여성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성은요. 네, 형용사 어미가 어떻게 된대요? ой, ей. 네, 아야, 야야가 떨어지고 ой, ей로 바뀌고요. 네, 명사는 ой, ей, мягкий знак ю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아가 ой로, 야가 ей, мягкий знак, мягкий знак ю 이렇게 바뀔 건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Новая студентка. 네, 아야가 떨어지고 новой студенткой 이렇게 바뀌었고요. 자, новая комната. 네, 어떻게 바뀌겠어요? 그러면 위에랑 똑같이 новой, ой, комнатой 이렇게 바뀌겠죠. 자, 그리고 синяя птица. 네, 여성이었는데 я, я가 ей로 바뀌어서 синей птицей, 야가 ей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синяя ручка 어떻게 바뀔까요? 여러분, 그쵸? ей로 또 바뀌고 синей 오, ручкой, 아가 ой로 바뀝니다. 그래서 синей ручкой, 파란 펜의 조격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큰 노래 어떻게 바뀌어요? Большой песней, ой, ей 변화했고요. 좋은 노래 хорошей песни. 네, 여러분 이거 왜 ей가 오는지 아시겠죠? 네, 바로 강세 없는 오가 없기 때문에 хорошей песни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요, корейская жизнь, 한국의 삶이라는 게 корейской жизнью 이렇게 조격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네, 다음은요, 우리 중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성도요, 남성처럼 형용사는 음, им 이렇게 바뀌고 명사는 ом, ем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новое окно가 новым окном 이렇게 바뀌었고요. Синее платье가 синим платьем 이렇게 바뀌었고, 자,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기숙사 어떻게 바뀌어요? 얘가 ем으로 바뀌고, 그리고 이때 발음 규칙 때문에 im이 와서 большим общежитием, 그리고 좋은 기숙사 хорошим общежитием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요, 한국 이름 корейское имя가 корейским именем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여러분 꼭 형용사 남성, 중성은 음, 임으로 바뀌는 거, 그리고 여성은 ой, ей로 바뀌는 거 체크하시고요. 저희는 교체 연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샤랑 수민이가 대화를 하네요. 사샤가 Чем и сколько времени ты сейчас занимаешься? 이렇게 물어봤어요. 너 지금 무엇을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너 지금 공부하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수민이가 Я занимаюсь русской литературой 3 часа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3시간 동안 러시아 문학 조격으로 왔고요. 러시아 문학을 3시간 동안 공부하고 있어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요. 자, 우리 다른 단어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Современное искусство. 이거 뭐예요? 현대 예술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час. 1시간 동안 공부하고 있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때는 중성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им으로 붙여주고요. 오를 ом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사샤가 Чем и сколько времени ты сейчас занимаешься? 그러니까 수민이가 Я занимаюсь современным искусством час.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대화 보겠습니다. 사샤가 С кем она встречается? 네, встречаться с кем 하면은 누구누구와 만나다 라는 거 우리 단어에서 살펴보고 왔는데요. 수민이가 Она встречается с русской подругой. 그녀는 러시아 여자친구랑 만나고 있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번에는요, 네, 조금 어려운 단어죠. Корейский президент. 한국 대통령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С кем она встречается? Она встречается с корейским президентом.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세 번째 대화까지 모두 맞춰봤고요. 회화에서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화입니다. 사샤랑 수민이가 회화를 하네요. 자, 사샤가 이렇게 물어봐요. 수민, 너 이 레르만토바의 소설 누구에게 사주는 거야? 어떻게 물어봐요? 수민, кому ты купила этот роман Лермонтова? 그러니까 수민이가 그거 내 남동생에게 사주는 거야. 네, 여격으로 표현을 하고요. Я купила его младшему брату. 네, 라만을 его 그리고 남동생을 여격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러시아어로 읽을 수 있어? 네, 뭐뭐 할 수 있어. Он может читать по-русски. 그러니까 응, 그는 러시아어로 읽을 수 있어. 부사로 표현하죠? Да, он может читать по-русски. 그러니까 그럼 러시아어로 말할 수 있어? 궁금한 거예요. 네. А он может говорить по-русски. 네, 부사로 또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래, 그는 러시아 말을 잘하고 러시아어를 매우 잘 알아. 그래서 Да, он хорошо говорит по-русски и очень хорошо знает русский язык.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어떻게 그는 러시아어를 그렇게 잘 알아? 우리 두 번째 대화에서 Откуда он так хорошо знает русский язык? 그러니까 그는 대학에서 4년 동안 뭐뭐 동안 러시아어를 공부했고 지금도 공부하고 있거든. Он изучал русский язык 4 года в университете. И сейчас тоже изучает его. 네, русский язык이 его 로 또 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대단하다. 네, 이 표현 좋습니다. Здорово 이렇게 왔는데요. 네, 강세가 오, здо에 있다는 거 꼭 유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사이드 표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сейчас тоже изучает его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또한 그는 공부하고 있어. 그런데 그것을 공부하는 것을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Продолжает изучать его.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계속하다라는 동사 продолжать를 사용해서요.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начинать 시작하다, кончать 끝내다. 이런 행위들은요. 다음 단계를 나타내는 단계 동사라고 하는데 불완료상 기본형과 같이 쓰인다는 거 체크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단하다, 멋져, 네, 감탄할 때 자주 사용되는 거 здорово 여러분 익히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대화 보도록 할게요. 민호랑 나타샤가 대화를 하네요. 민호가 나타샤, 너 한국어로 말할 수 있어. 무엇 무엇으로 말하다. 네, 부사로 표현을 하겠죠?
Наташа, ты можешь говорить по-корейски? 그러니까 응, 나 한국어로 조금 말할 수 있어. 네, 조금이라는 표현. Да, я немного говорю по-корейски. 너 한국어 공부했어? 물어봅니다. Ты изучала корейский язык? 그러니까 응, 대학에서 2년 동안 한국어를 공부했어. 뭐뭐 동안 해서요. Да, я изучала корейский язык в университете 2 года. 그러니까 지금 그것을 계속 공부하고 있어? 물어봅니다. 네, продолжать 동사를 이용하고요. Ты продолжаешь изучать его сейчас. 그러니까 그래, 지금은 혼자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 네, 혼자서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Да, сейчас я самостоятельно занимаюсь корейским языком. 그러니까 매일 몇 시간 동안 한국어 공부를 해. 매일이라는 표현 몇 시간 동안 또 나옵니다. Сколько времени ты занимаешься корейским языком каждый ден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난 매일 2시간 동안 그걸 공부해. Каждый день я занимаюсь 2 часа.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사이드 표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немного говорю по-корейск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조금이라는 표현 대신에 말하는 정도에 따라서 хорошо, 잘, 그리고 плохо, 잘못, 나쁘지 않게 неплохо, 그리 잘못, не очень хорошо 또는 적당히 보통 нормально로 바꿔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요. 모든 표현들 다 공부를 해봤고요. 우리 17강에서는 날씨 묻기에 대한 표현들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Спасибо. До свидания.